봄이다 바람이 분다.
심판을 내리듯이 비극을 써내려간다.
봄이다 세상이 눈 뜬다.
그러나 이 책은
내 소년 시절이 저물어간다. 그 짧은 하루가 사라져간다. 그 누구도 대답하지 못한다. 이 밤 지나면 해가 다시 떠오르는지.
사진 꺼내보고 잠시 기다려요. 금방 돌아올게요. 밥도 먹여주고 밥도 내 소년 시절이 멀어져 간다. 저 먼지 속으로 사라져간다. 그 누구도 대답하지 못한다. 이 밤 지나면 우리는 어디서 깨어나는지. 무지개 붉은 피가 흘러서 단풍잎이 물들고 푸른 눈물 흘러서 저 강물이 넘친다.
김민석 배우가 두 명입니다. 잠시 후에 소개해드릴 진구역의 김민석, 그리고 지금 나오신 엑소 시우민으로 활동 중이신 김민석 배우분이십니다. 자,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친구들에게 경외 대상이었던 멋진 청년, 과거 청년 김승호 역의 이진기 배우입니다. 자, 그리고
일병 이진기입니다. 저희가 영결식에 다녀온 건 사실 소감이나 감상을 이야기할 포인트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정말 엄숙한 장례식이었고요. 거기에 다녀오면서 느꼈던 점은 한시라도 정말 지금 살아계신 분들의 품에 유족분들이 다시 유해를 찾고 그 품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빨리 생생한 증언을 더 많이 얻어서 그리고 그 메시지를 빨리빨리 전할 수 있게 더욱더 책임감을 가지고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극을 만들어야겠다고 그리고 배역을 만들어야겠다고 정말 마음속 깊이 다짐하면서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